조리모는 앞머리가 빠져나오지 않도록 착용합니다. 여자는 머리를 묶어 머리망을 착용하며 잔머리가 빠져나오지 않도록 실핀으로 고정합니다. 남자는 구레나룻이 귀 밑으로 내려오지 않도록 하며 뒷머리가 목깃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홀 직원이라도 주방 내에서 작업할 경우 조리모를 착용하여야 합니다. 한쪽 끈은 겹으로 접어서 직사각형으로 만들고 다른 쪽 끝으로 감아내어 고정시킨다. 명찰은 상의 왼쪽 가슴 주머니 끝선에 맞추어 단다. 손톱은 짧게 자르며 손은 자주 씻는다. 남자는 매일 면도를 하여 청결을 유지한다. 여자는 진한 화장을 하지 않는다. 주방 직원은 목걸이, 반지, 시계, 귀걸이 등 액세서리를 착용하지 않는다. 조리복 및 조리복 바지는 지정된 유니폼으로 착용하여야 합니다. 또한 주방 내에서는 작업자의 안전을 위하여 안전화를 착용합니다. 조리작업 진행 시 매 한 시간마다 교체 착용한다. 장갑이 찢어지거나 더러운 경우 교체 착용한다. 소스가 묻었을 경우에는 페이퍼 타월로 닦아내거나 장갑을 낀 상태로 손세척을 하고 소독 후 사용한다. 위생장갑을 낀 손으로는 오염된 물질을 만져서는 안된다. 산가 측정지를 튀김기에 담긴 기름에 빨간 선까지 이 초간 담근다. 산가 측정지를 꺼낸 후 삼십 초 뒤에 색깔을 비교하여 산가를 측정한다. 산가 비교는 비교표를 참조한다. 기름의 산도가 이 점 영 이상인 경우 기름을 교체한다. 기름 교체는 영업시간 종료 후 실시한다. 측정된 결과를 리스트에 작성하고 작성된 서류는 매장에 보관한다.
손을 씻는 전용 싱크가 없다면 주변 오염이 없는 깨끗한 싱크에서 흐르는 뜨거운 물에 손을 적신다. 디스펜서에서 보관된 물비누를 손에 덜어서 충분한 양의 거품을 낸다. 손 구석구석을 골고루 씻는다. 손톱 솔을 이용하여 손톱 사이의 이물질을 제거한다. 흐르는 뜨거운 물에 손을 헹군다. 손을 말려준다. 이때 앞치마나 수건을 사용하면 안되며 페이퍼 타월이나 핸드 드라이어를 사용하여 말려준다. 손을 말린 후 손을 소독한 후 바로 라텍스 장갑 혹은 위생장갑을 착용한다. 청소용품은 별도의 장소에 보관되어야 한다. 주변에 주방용 기물 혹은 식자재 등 이 차 오염이 있을 수 있는 제품 등과 함께 보관이 되면 안된다. 청소용 기물은 주방용 기물과 구분해서 사용되어야 하므로 별도의 표기가 있어야 한다. 청소 시 마스크, 방수앞치마, 장화, 고무장갑은 필수로 착용한다. 오븐 재료나 락스 등 눈에 들어갈 경우 위험한 물질을 사용 시에는 보안경을 필수로 착용한다. 식자재는 실온, 냉장, 냉동 등 각자의 보관 온도에 맞도록 보관한다. 식자재는 바닥에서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높이에 보관한다. 보관 용기는 뚜껑이 있거나 랩으로 밀폐 보관되어야 한다. 새로 들어오는 식자재는 맨 안쪽으로 놓고 가장 오래된 식자재를 제일 앞쪽으로 옮겨 놓는다. 냉장고의 온도는 사 도로 맞춰 영에서 오 도 사이로 유지한다. 식자재는 오염도에 따라 다른 장소에 보관한다. 바로 먹을 수 있는 식자재는 가장 상단에 보관하고 오염의 우려가 있는 식자재는 맨 아래에 보관한다. 냉장고 안에 보관하는 모든 식자재는 밀폐 보관한다.
냉동실 안의 제품은 밀폐 보관되어야 한다. 이 차 오염 우려가 있으며 냉장고 냄새가 벨 수 있다. 뜨거운 음식은 육십 도 이상의 온도로 유지할 수 있도록 중탕 보관한다. 차갑게 보관되어야 할 식품은 아이스 배싱을 하여 식품의 냉기가 충분히 닿을 수 있도록 관리한다. 이 일 이내에 사용되는 식자재는 데이닷을 부착한다. 외부 노출된 소스류 등은 보관함에 데이닷을 부착하여 이 일 이내 교체 사용하도록 한다. 삼 일 이상 사용되는 식자재는 라벨을 부착한다. 라벨에는 품목명과 유통기한이 반드시 기재되어야 한다. 품목명만 있거나 작업일만 기재한 라벨은 안된다. 라벨과 데이닷을 동시에 부착할 필요는 없으나 매장의 편의에 따라 날짜 구분이 쉽게 하기 위해 부착할 수는 있다. 모든 식자재에는 품목명과 유통기한의 확인이 가능하여야 한다.